안녕하세요. SB Luxury Auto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6년형 현대 코나입니다. 콤팩트 SUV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코나가 2026년 새롭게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뛰어난 주행 성능, 그리고 첨단 안전 사양까지 모두 갖춘 현대 코나의 매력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익스테리어. 2026년형 현대 코나는 더욱 세련되고 역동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용된 넓고 입체적인 그릴과 LED 헤드램프로 도시적이면서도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분리형 헤드램프가 독특한 개성을 더해주며 측면에서는 날렵한 캐릭터 라인과 18인치 또는 19인치 알로이 휠이 모던한 SUV 매력을 극대화합니다. 후면부는 LED rear 램프와 깔끔한 범퍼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외관을 완성합니다. 성능, 퍼포먼스. 2026 코나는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전기차 모델까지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가솔린 모델은 1, 6리터 터보 엔진으로 최대 출력 약 198마력을 발휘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과 주행 성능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전기차 모델인 코나 EV는 배터리로 한 번 충전에 약 480km까지 주행 가능하며 제로백은 약 7.6초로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에 모두 적합합니다. 또한 전자식 변속 시스템과 서스펜션 세팅이 뛰어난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실내, 인테리어. 실내는 컴팩트하지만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탑승객 모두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10, 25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이 조화를 이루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연결을 지원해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고급 소재를 사용한 시트와 넉넉한 헤드룸, legroom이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다양한 수납 공간과 다기능 스티어링 휠, 그리고 직관적인 조작계도 돋보입니다. 안전사양, Safety Features. 현대 코나는 최신 안전 기술을 기본 탑재하여 탑승자와 보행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로 유지 보조, LKEA, 운전자 주의 경고, DAW, 후측방 충돌 경고, BCA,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SCC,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이 외에도 다중 에어백과 견고한 차체 구조로 충돌 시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가격, Prices. 2026년형 현대 코나의 국내 예상 가격은 트림과 모델에 따라 약 2,300만 원대부터 4,500만 원대까지 다양합니다. 가솔린부터 하이브리드, 전기차 모델까지 폭넓은 라인업으로 소비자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는 합리적인 가격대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현대 코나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효율적인 성능, 그리고 첨단 안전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컴팩트 SUV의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소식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